놀이와 배움의 융합, 이것을 미래학자들은 교육의 트렌드라고 말해왔습니다. 지식을 기억하기 위해 노력하는 배움이 놀이와 결합하여 살아 숨을 쉬는 곳, 경험 중심의 활동 공간이 만들어지는 이곳, 티칭허브의 창의 융합 교실에서는 뮤지컬을 소재로 하는 창의 융합 수업 자료를 개발하였습니다. 만화나 동화 속에서 아이디어를 얻어 직접 대본을 작성하여 준비하고 발표하는 과정에서 학생들은 창의성을 키울 수 있으며 생각과 감정을 글이나 말이 아닌 다른 방법으로도 소통할 수 있다는 것을 몸소 체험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뮤지컬은 노래와 율동이 연극과 창의적으로 어우러지는 종합예술이라 할 수 있습니다. 성악가가 관현악의 반주와 함께 노래하는 것을 오페라라고 한다면 뮤지컬은 오페라의 예술성의 대중성을 융합한 문화산업이라 할 수 있습니다. 특히 디지털 사회가 빠르게 진행되는 오늘날에는 음악이나 영화와 같은 콘텐츠의 저작권 문제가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뮤지컬은 디지털이 아닌 아날로그적인 공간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저작권의 문제를 피해 상업적인 대중화가 가능하다는 점이 장점이라 할 수 있습니다. 바로 이러한 접점에서 디지털 시대를 준비하는 미래의 일자리 트렌드와 연결하여 학생들의 진로 교육도 함께 해볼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뮤지컬은 유럽에서 영국을 거쳐 미국의 브로드웨이에 상륙하면서 대중화되기 시작하였습니다. 상업적인 대중화를 위해 감성적인 줄거리와 화려하고 환상적인 무대를 배경으로 배우들이 코믹한 연기를 보여주는데 평론가들은 이것을 뮤지컬의 꽃이라 표현하기도 한답니다. 우리나라의 전통적인 판소리나 탈춤이 뮤지컬과 비슷한 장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연극의 가장 절박한 순간에 터질 것 같은 사랑의 감정을 대사만으로 표현하기에는 다소 한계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노래나 율동으로만 표현하는데도 한계는 있습니다. 따라서 대사와 노래와 율동이 배경음악과 더불어 환상적인 무대가 창의적으로 융합되면 이러한 감정을 더욱더 잘 표현할 수 있습니다.
우리 맘대로 뚝딱뚝딱 뮤지컬은 초등학교 사 학년 음악 교과서에 소개된 뮤지컬의 세계라는 제재를 중심으로 통합한 창의 융합 수업입니다. 이야기를 상상하여 뮤지컬의 대본을 작성하고 장면에 어울리는 음악을 선정하는 과정에서 국어와 음악을 통합하였고, 안무를 구상하고 배경과 소품을 제작하는 과정에서 체육과 미술을 통합하였습니다. 이 프로젝트 수업을 해나가면서 학생들은 신나고 즐겁게 뮤지컬을 준비하고 발표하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뿜어지는 행복 바이러스가 학생 자신은 물론 모든 친구들을 넘어 관객으로 전파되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럼 사 학년 학생들이 뮤지컬을 뚝딱뚝딱 만들어가면서 뿜어내는 행복에 흠뻑 빠져보길 바랍니다.
이 프로젝트는 대본의 재탄생, 신나는 노래와 소품 선정, 행복한 뮤지컬 연습, 그리고 함께 즐기는 뮤지컬이라는 네 개의 단계로 구분하여 진행됩니다. 학생들이 경험하게 될 활동의 흐름을 시계 방향으로 표현해 놓은 마인드맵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처음에는 프로젝트 수업의 전체 과정을 교사가 안내해주고 다양한 어린이 뮤지컬을 감상해보는 과정에서 학생들이 뮤지컬의 개념을 이해할 수 있도록 이끌어줍니다. 그러면 학생들은 이것을 바탕으로 대본의 재탄생 활동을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국어 시간을 이용하여 방귀 시합이라는 전래동화의 줄거리와 일어난 일이나 장면, 그리고 등장인물에 대하여 구체적으로 탐색해보고 모둠별로 장면과 역할을 선정하여 대본 고쳐쓰기 활동을 직접 해봅니다. 대사를 외우는 것보다 친구들과 함께 협력하여 즐겁게 대사를 만들어보는 과정, 창의적인 인간상과 의사소통 역량을 자연스럽게 키워나가게 될 것입니다.
신나는 노래와 소품 선정이라는 두 번째 단계에서는 음악 시간을 이용하여 방귀 시합과 관련된 방귀총각, 방귀안악, 방귀시합, 태풍방귀 등과 같은 노래 중에서 우리 모둠의 장면에 잘 어울릴 것으로 생각되는 노래를 선정하여 재미있게 노랫말을 바꿔 불러보게 됩니다. 그리고 미술 시간에는 공간의 특성을 살려 배경을 꾸미고 대상의 특성을 살려 소품을 창의적으로 만들어 봅니다. 이때 학생들이 톡톡 튀는 배경과 소품을 만들 수 있도록 선생님은 다양한 배경과 소품의 사례를 보여줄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이 과정에서도 학생들은 모둠별로 원만하게 소통하고 작품을 만들어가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창의성과 의사소통 능력을 키워나가게 될 것입니다.
행복한 뮤지컬 연습이라는 세 번째 단계에서는 체육 시간을 이용하여 리듬에 맞춰 분위기 있게 가사를 표현해 보기도 하고 도구를 사용하여 리듬을 표현해 보면서 친구들과 신나게 뮤지컬 안무를 만들어 몸치 탈출을 시도해 봅니다. 음악 시간에는 지금까지 친구들과 함께 준비해온 대사와 음악, 배경과 소품, 그리고 안무를 모두 적용하여 진짜 같은 리허설을 진행해 봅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느꼈던 칭찬할 점과 보완할 점을 열린 마음으로 소통하면서 더 멋진 우리만의 뮤지컬 작품을 완성해 나가게 됩니다.
함께 즐기는 뮤지컬 축제라는 마지막 단계에서는 음악 시간을 이용하여 모둠별로 번갈아가며 주인공이 되기도 하고 관객이 되어 다른 친구들의 뮤지컬을 관람하기도 합니다. 이때는 대사와 음악, 배경과 소품, 그리고 안무가 의도한 대로 잘 어우러지는지를 생각하면서 뮤지컬 축제에 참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축제가 끝나고 나면 이 프로젝트의 진행 과정에서 기억에 남는 모습과 재미있거나 힘들었던 점, 그리고 뮤지컬 요소가 모둠에서 생각한 대로 잘 어우러져 표현되었는지를 되돌아봅니다.
만일 여러분들이 앞에 수업 주제와 마인드맵을 보면서 이 수업을 해보고 싶은 생각이 들었다면 화면에 제시된 체크리스트를 살펴보기 바랍니다. 이 표는 수업을 진행하는 데 있어 참고할 만한 사항을 열한 개 항목으로 정리하여 제시함으로써 선생님의 합리적인 의사결정을 쉽게 해줄 것이라 기대합니다.
이 수업은 사 학년의 음악과 미술, 체육과 국어 교과를 융합하여 총 십팔 차시로 설계되었습니다.
공개 수업의 소재를 준비하고 계시는 선생님을 위해 이 뮤지컬 수업은 학부모 공개 수업과 동료장학을 위한 공개 수업에서 모두 사용이 가능하도록 설계하였습니다. 그리고 범교과 활동이나 창의적 체험 활동에 이 수업을 적용해보고자 할 때는 인성교육이라는 범교과 활동 주제를 추천해드립니다. 또한 교육청과 학교 현장에서 다양하게 운영되고 있는 범교과 활동 주제 중에서는 문화예술교육과 학예회를 추천합니다.
우리 반 학생들이 갖춰야 할 사전 지식은 특별히 필요하지 않지만 약간의 예산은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필요에 따라 이 수업 자료를 선생님께서 부분적으로 변형하여 사용하기 쉽도록 개발하였습니다. 아울러 이 수업은 사 학년 이 학기의 학예회 일정 이전에 적용해 볼 것을 추천합니다.
앞에서는 마인드맵으로 학생들의 활동을 상상해 보았다면 이번에는 화면과 같은 개요도를 보면서 창의 융합 수업에 참여하는 교과 단원에서 길러줄 수 있는 인간상과 핵심 역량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도록 제시하고 있습니다. 창의 융합 수업의 설계 부분은 뒤에서 설명하기로 하고 여기에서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처럼 교과별로 독립된 단원의 내용이 뚝딱뚝딱 뮤지컬이라는 창의 융합 주제로 통합되면서 추구하게 될 인간상으로는 창의적인 사람이, 핵심 역량으로는 의사소통 역량이 선정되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창의적인 사람을 사전에서는 새로운 의견을 생각해내는 사람이라고 정의하고 있으며, 교육과정에서는 폭넓은 기초 능력을 바탕으로 진취적 발상과 도전을 통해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는 사람이라 기술하고 있습니다. 뮤지컬의 구성 요소인 대사와 음악, 배경과 소품, 그리고 안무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창의성은 자연스럽게 발휘될 것으로 보입니다.
교육과정에서는 의사소통 역량을 다양한 상황에서 자기 생각과 감정을 효과적으로 표현하고 다른 사람의 의견을 경청하며 존중할 수 있는 역량이라 정의하고 있습니다. 이 또한 뮤지컬의 구성 요소를 준비하는 모둠별 협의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체득해 나갈 것으로 기대합니다.
뮤지컬과 관련된 현재의 일자리로는 뮤지컬 총감독, 음악과 안무감독, 뮤지컬 배우와 시나리오 작가, 의상 디자이너와 무대 소품 디자이너, 분장 전문가와 무대 보조 스텝, 뮤지컬 회사 직원과 공연기획자, 조명 디자이너와 오퍼레이터, 공연장 직원과 오케스트라 멤버 등과 같이 다양합니다.
뮤지컬과 관련된 미래 일자리로는 특수효과 전문가와 나노섬유 의류 전문가, 그리고 미래 예술가 등을 들 수 있습니다. 특수효과 전문가는 다양한 배경과 시각을 효과적으로 연출하기 위해 컴퓨터 그래픽을 활용하는 사람들입니다. 나노섬유 의류 전문가는 뮤지컬의 연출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 특수한 기능성 의복이나 신발 등을 디자인하는 사람들이고, 미래 예술가는 현실 세계와 메타버스를 넘나들면서 놀이와 문화, 음악과 미술, 창조와 기술, 교육과 예술 등을 융합하는 사람들로 mashup 예술가라 부르기도 한답니다.
수업 자료를 직접 작성한 선생님의 관점에서 이 수업의 기대 효과를 자가 진단해보면 화면과 같습니다.
학생 중심의 프로젝트 수업과 학습활동 계획을 수립하는 과정에서의 교사 자율성, 노작 중심의 체험활동과 일자리 트렌드, 그리고 창의적인 인간상의 추구라는 진단 문항에서는 매우 적합하다라고 평가하였고, 생활 중심의 실용주의 학습활동과 관련된 항목에서는 그보다 한 단계 아래인 적합하다라고 평가하였습니다.
창의 융합에 참여한 교과의 단원별 성취 기준과 시수를 정리해보면 화면과 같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성취 기준을 융합하여 수립한 수업 계획 또한 화면과 같습니다.
이번에는 창의 융합 수업의 교과별 평가 계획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는 융합 수업에 참여하는 교과의 성취 기준별로 평가 문항과 방법이 제시되어 있습니다. 평가 방법으로는 결과물 평가와 실현 평가 방법을 활용하도록 설계하였습니다.
이 융합단원에서 선정한 창의적인이라는 인간상의 변화량을 측정하기 위해 다섯 개의 문항을 오 점 척도로 개발하여 제공하였습니다. 이 도구의 타당도와 신뢰도는 각각 육십 점 구 퍼센트와 팔십삼 점 구 퍼센트로 검정되었습니다. 평가 자료의 처리에 대한 선생님들의 수고를 덜어드리고 학생들에게 멘토로서의 피드백을 쉽게 할 수 있도록 화면과 같이 네 개의 구간을 설정하여 학생들에게 일 대일로 멘토링할 수 있는 문장을 기술하여 놓았습니다. 참고로 창의적인 인간상의 경우 성별에 따른 차이가 통계적으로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이것을 수업에 적용하고자 할 경우 성별 변인을 고려할 필요 없이 자유롭게 활용해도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에는 의사소통이라는 핵심 역량의 변화량을 측정하고 활용하는 방법에 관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간상과 마찬가지로 화면과 같이 다섯 개의 문항을 오 점 척도로 개발하여 제공하였습니다. 이 도구의 타당도와 신뢰도는 각각 오십구 점 팔 퍼센트와 팔십삼 점 이 퍼센트로 인간상보다 다소 낮게 검정되었습니다. 의사소통 역량의 경우 성별에 따라 차이가 나는 것으로 통계 검정 결과 확인되었습니다. 따라서 이 수업을 통해 의사소통 역량을 강화하고자 할 때는 여학생보다 남학생의 역량을 변화시키는데 좀 더 중점을 둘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평가 자료를 활용하는 방법은 인간상과 다르지 않으므로 여기에서는 설명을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소개한 인간상과 핵심 역량의 평가 문항들은 화면에 제시한 것처럼 다양하게 활용될 수 있습니다. 첫째, 학생 개개인의 출발점과 도착점을 측정하여 질적인 멘토링 평가 자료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둘째, 학급 전체의 출발점과 도착점의 평균값을 측정하여 창의 융합 수업의 성과를 양적으로 평가할 수 있습니다. 셋째, 창의적 체험 활동이나 범교과 교육활동 그리고 계기 교육 프로그램으로 활용한 다음 그 성과를 제시할 수 있습니다. 넷째, 학부모 공개 수업이나 동료 장학용 프로그램으로 활용한 후 그 성과를 제시할 수도 있습니다. 아울러 창의 융합 수업과 관련된 학위 논문에서 비교 검정하는 자료로도 활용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뚝딱뚝딱 뮤지컬 수업에서 길러줄 수 있는 마음 에너지를 앞서 제시한 창의적인 인간상과 의사소통 역량의 관점에서 비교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을 보면 인간상과 핵심 역량의 변화량을 측정하는데 각각 다섯 문항씩 사용되었습니다. 그리고 창의적인 인간상에서는 날카로운이, 의사소통이라는 핵심 역량에서는 세심하고 배려 있는이 가장 중요한 요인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그래서 분홍색으로 표시하여 두었고 아래의 평가 문항에서는 밑줄을 그어 강조하였습니다. 만일 여러분들이 인간상과 핵심 역량에서 각각 하나씩 선택하여 집중적으로 길러주고 싶다면 날카로운과 세심하고 배려 있는을 선택하여 활용해 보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마음 에너지라 불리는 소프트 스킬은 대장 격인 것 하나를 강화하여 높여주었을 때 결과적으로 다섯 개의 요인 모두 변화량이 동반 상승하게 될 가능성이 매우 크기 때문입니다.
일할 때는 개미처럼 일하더라도 배짱이처럼 잘 놀 줄 아는 사람이 미래 인재라고 합니다. 뮤지컬은 낙천성과 감성, 열정과 유머 감각이 융합된 종합예술입니다. 뚝딱뚝딱 뮤지컬이라는 창의 융합 수업을 통해 주변과 소통하면서 자신의 재능을 창의적인 글과 말, 그리고 몸짓으로 표현하며 삶을 즐기는 법을 학생들이 몸소 체득해 나가도록 이끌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티칭허브의 창의 융합교실에서 제공하고 있는 콘텐츠와 함께 선생님은 멘토가 되고 학생은 주인공이 되어 살아 숨쉬는 미래형 교육을 신명나게 실천해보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